안녕하세요. 구대구찌입니다. 오늘은 사업자 주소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비상주 사무실에서 이용을 했었는데요. 비상주 사무실 <clears throat> 올해는 사무실을 임대해서 사용하게 돼가지고 이 부분을 수정을 지금 오늘 하게 됐어요. 하면서 기록 남기면서 다른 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우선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사업자 등록 신고 신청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 보면 사업자 등록 신청 정정 휴폐업에서 사업자 등록 정정 신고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인증 절차를 하고 로그인이 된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선택하게 돼 있어요. 제가 구매 대행을 하고 있어서 사업자가 총 7개인데요. 여기 클릭하면 7개가 쫙 다 뜨거든요. 그 중에서 내가 바꿀 사업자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떠요. 그러면은 바꾸고 싶은 사업자를 선택한 다음에 조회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사업장 정정하기, 여기 정정하기를 눌러주신 다음에 다음 눌러주세요. 이제 여기 부분은 수정을 할 거예요. 주소 부분을 바꾸고 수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제가 이거 하면서 오류가 계속 났거든요. 그 부분이 이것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여기 표시했는데 변경 없음이라고 돼 있으면 오류가 나거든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주소를 바꾸는 거예요. 여기 부분을 입력해 주시고 조회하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부분이 수정이 되고요. 여기는 그냥 주소만 바꾸면 되는데 여기 평은 자기가 그냥 쓰면 되고, 이 건물이 제 건물이면은 임대차 이 내역이 없는데 저는 월세로 임대를 했거든요. 원래는 비상주 사무실 이쪽에 이게 돼 있었는데 이번에 임대하면서 이게 사업장 주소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에요. 임대차 입력이라고 눌러서 이렇게 추가를 시켜줘야 돼요. 임대차 입력하면 여기에도 이제 개인정보 쓰고 여기 주소, 우리가 바꾸는 이사가는 주소, 그래서 여기 등록을 눌러주셔야 돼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추가가 됐죠. 그런데 이게 안 됐던 이유가 여기가 이게 변경 없음으로 돼 있는데 이게 변경 없음으로 돼 있으면 안 되거든요. 수정을 해줘야 돼요. 수정하고 계약 종료라고 저는 이미 만료가 돼서 며칠 전에 만료가 돼서 계약 종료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약 종료로 됐으니까 뭐 다시 수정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밑에 부분을 수정을 해서 다시 내용을 등록했었어야 됐어요. 계약 종료 일자, 그 밑으로 내려가면 계약 종료 일자가 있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공란으로 돼 있었거든요. 계약 종료한 날짜를 제가 체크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했어요. 변경하는 날로 기입을 해주시면 돼요. 계약 날짜 아니어도 변경하는 날짜로 전 기입하고 등록이라고 클릭을 해줬어요. 그러면 여기가 계약 종료라고 뜨죠. 이렇게 계약 종료라고 되어 있어야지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계약 종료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계약 종료로 되면 우리가 지금 추가했던 그 주소로 다시 인식이 되거든요. 계약 종료로 하고선 저장을 했더니, 저장을 눌렀더니 바로 제출 서류 하라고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러면 우리 임대차 계약서를 여기에다가 첨부시켜 주는 거예요. 첨부하고 완료 등록을 눌러주세요. 등록했더니 이렇게 사무실 계약서 내가 첨부했던 게 올라오고 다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최종 확인하였습니다. 서류 제출 서류 확인하기를 눌러야지 신청서가 작성되거든요. 무조건 제출 서류 확인을 먼저 하고 누르고 그다음에 이렇게 확인 한번 해서 보고 닫기를 눌러야지만 여기 이렇게 신청서 제출하기가 활성화돼요. 그러면은 확인하였습니다. 신청서 제출 확인을 눌러주시면 다시 한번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 신고 부분 눌러주시고 민원증명 조회 관리에서 민원신청 처리 결과 조회를 해보시면 이렇게 민원 방금 저희가 정정했던 게 접수가 되었다고 확인이 되세요. 이렇게 되면 완료된 거고요. 이거 처리가 되면 이제 여기가 이렇게 처리 완료로 되고 다시 프린트를 하고 할 수 있게 할 수가 있어요. 오늘 사업자 주소 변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어요. 아무래도 구매대행은 사업자가 많고 요즘에는 아무 주소나 사업자를 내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비상주 사무실을 많이 쓰는데 비상주 사무실 경우에도 가격의 차이가 있어서 이렇게 주소 변경을 하는 경우가 많이 종종 발생하더라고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간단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혹시 서프라이즈 이용 안 하신 분들은 서프라이즈 20% 할인 쿠폰 발행 가능하니까 제가 상세 페이지에 경로 남겨드리면 그거 보시고 할인 받으신 다음에 대량 등록하는 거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